안녕하세요. 캄보디아 캐빈티비 케빈입니다. 어, 며칠 만에 다시 인사드리네요. 어, 지난번에는 이제 제가 루지아나 있을 때 그 얘기를 좀 해드렸죠. 이번에는 텍사스, 텍사스 살 때 얘기를 좀 해드릴까 해요. 제가 루지아나에 그렇게 이제 convenience store에 일을 하다가 글쎄요, 어, <laughs> 뭐 일하는 게 그렇게 힘들진 않았는데 그래도 좀 뭐랄까 좀 매너리즘에 빠진다고 할까? 두 달, 세 달 일하다 보니까 거, 거의 뭐 이제 일을 같이 하는 사람들은 이제 아미고들이라고 하죠. 그러니까 예, 알살, 엘살바도르 애들, 그 다음에 뭐, 음? 그쪽에 어쨌든 뭐 중남미 친구들하고 일을 좀 주로 했었고, 그 다음에 그 또 일이라는 자체가 말하자면 뭐 시골 편의점인데 한 두세 달 하다 보면 한두 달, 한 두 달 정도 하다 보면 일이 이게 used가 되잖아요. 그러니까 그 더 이상 발전이 없는 거지. 그러니까 그렇다라고 해서 뭐 더 잘한다고 내, 내가 뭐 매니저가 돼서 그 가게를 인수할 뭐 이런 생각까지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, 그래서 이제 그 오래 있을 적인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 제가 뭐 첫 방송 때 말씀드렸나 모르겠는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교차로나 벼룩시장 그 벼룩신문 있지 않습니까? 그거를 아직도 이제 이용을 하고 그래요. 물론 이제 그 해당 지역 사이트가 있지만, 그래서 아마도 제 기억에 교차로를 보고 갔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어디를 갔냐면 텍사스의 샌안토니오를 갔습니다. 거기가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또 잊을 수 없는 곳이기도 해요. <laughs> 여러 가지 또 사건 사건도 많았고 재밌는 일도 많았어요. 그래서 거기에 가서 거기 이제 한식당을 한 거예요. 한식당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제가 처음으로 한식당에 일한 데가 거기예요. 예. 근데 이제 그, 그 식당이 그 포차예요. 포차. 포차인데 한쪽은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또 포차라고 보긴 어렵지. 그러니까 한쪽은 고기, 고깃집이야. 고 이제 고기를 이렇게 불판 이렇게 해놓고 팬도 해놓고 또 한쪽에서는 또 노래 부를 수 있는 이제 공간도 만들어 놓고, 그리고 그 안쪽에는 실제로 노래방이 몇 개 있어요. 실제 노래방이 한 세네 개 정도 있었는데, 뭐 <laughs> 재밌는 거는 나도 이제 거기 가서 들은 얘기인데, 그 텍사스가 조금 뭐 어떻게 보면은 미국에서는 좀 재밌는 동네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뭐 <laughs> 몰라 그거하고는 좀 연관이 없겠지만 뭐 옛날에 뭐 미아리 텍사스 뭐 그런 말 있어, 있잖아요. 이제 그런 거랑 모르겠어요. 뭐 좀 연관이 있나 없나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 직접적인 연관은 없어요. 아무튼 근데 어쨌든 재밌는 동네다. 근데 왜 그 얘기를 하냐면 제가 있었던 그 가게가 식당이었다 했잖아요. 한식당. 근데 그 전에 뭐였냐면 뭐 한국 사람이 운영을 했었을 거야. 그렇겠지. 근데 이제 간단히 얘기하면은 그 전에 그 한식당 하기 전에 그 집이 이제 호스트바였대, 한마디로. 어. 근데 뭐라고 얘기할까? 한국식 호스트바하고는 좀 다르겠지. 그러니까 물론 술을 팔지, 팔고 이제 그런 건데 아무튼 이제 거기에 보면 텍사스에도 돈이 좀 많은 이제 사모님들도 계시기도 하고, 물론 이제 한국 한국 분들 얘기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또 미군이랑 결혼해서 거기 이제 군부대가 많아요. 텍사스는 또 공군부대도 있고 육군부대도 있고, 그 군부대에서 이제 결혼해서 살다가 뭐 남편이랑 사별을 하거나 또는 뭐 이혼을 하거나 또 이런 기타 등등의 사유로 이렇게 뭐 혼자 되신 또 이제 분들이 또 여자분들이 또 좀 있어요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속칭 제비죠, 제비. <laughs> 제비들이 거기 이제 작업하러 가서 그렇게 살던 또 동네이기도 하다. 그러니까 그 식당 이전에 그런 좀 응? 호스트바 같은 데였다. 이런 예? 사전 얘기를 하자면 그런 또 재밌는 얘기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거기 제가 이제 미국에 그러니까 나중에는 이제 라스베가스 얘기도 해드리겠지만 와서 이제 하기도 했는데 그 미국에 지금도 마찬가지예요. 제일 또 한국식 이게 고깃집이죠. 그 코리안 바베큐라고 해요. 우리가 바베큐 얘기하면 뭐 바베큐 치킨 생각하잖아요. 그 뭐 치킨 이름 있잖아요. 뭐 비에이치씨 치킨식으로. 그게 아니라 그 외국에 대부분 그래요. 미국뿐만 아니라 사실 뭐 필리핀도 그렇고 뭐 동남아에서도 그렇게 불러요. 그러니까 코리안 바베큐 그러면 우리식으로 생각하면 삼겹살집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그러니까 바베큐란 자체가 물론 나와서 뭐 바베큐 그 이름 뭐야 그 그걸 갖다가 기계를 놓고 하기도 하지만 코리안 바베큐가 뭐예요? 실내에서 고기를 구워 먹는 그런 시스템이잖아요. 그 후황이라고 하죠. 그거 갖다 놓고. 그래서 코리안 바베큐는 좀 특이하죠. 얘네들 외국 애들이 볼 땐 특이하지. 실내에서 고기를 뭐 삼겹살이나 소고기나 이런 걸 구워, 구워 먹으니까. 그래서 고, 그치, 고, 그런 문화 자체를 코리안 바베큐라고 부른다. 첫 번째 그거고, 두 번째 뭐냐면 지금도 마찬가지인데 제일 많이 이렇게 그 사용하고 이렇게 저기 하는 게 그 all you can eat이에요. 에이와이씨이라고 불러요. 그래서 간단히 얘기하면 앉아서 시켜 먹는 뷔페예요. 고기 뷔페예요. 가서 이제 픽을 해서 먹는 게 아니고, 그래서 메뉴판 보고 뭐, 뭐 엘에이 갈비, 삼겹살, 차돌, 뭐 예를 들어 뭐 닭갈비 이렇게 네 개 주세요. 그러면 그만큼 갖다 줘요. 엘에이 갈비 요만큼, 삼겹살 요만큼 이렇게 갖다 줘요. 그러면 안에 앞에 불판 있잖아요. 불판에 올려갖고 자기가 구워 먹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 뭐 일 인분에 뭐 이십구 불, 일 인분에 삼십이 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받는 거예요. 예. 그래서 그런 집이었고, 주로는 이제 그게 제일 많이 나가요. All you can eat 지금 얘기한 거. 그 다음에 뭐 우리 그야말로 뭐 한식이죠.
제일 만만한 게 뭐 김치볶음밥, 뭐 야채볶음밥 이런 거죠. 볶음밥이 좀 어떻게 보면 제일 쉽잖아요. 그 다음에 뭐 된장찌개, 김치찌개, 뭐 찌개류 등, 뭐 순두부 정도, 그리고 라면 끓여주는 것도 있었고, 그리고 또 그 집이 또 재밌는 게 바가 있었어요. 그러니까 얘기했죠. 약간 그 호스바였다고. 그 바를 사, 좀 살려놨나 봐. 바하고 노래방 이쪽은 살려놓은 것 같아. 지금 생각을 해보면. 그 바에서 이제 위스키도 팔고, 뭐 칵테일도 팔고, 뭐 간단한 와인 정도도 팔고 해요. 근데 그 중에 재밌는 게 소주 bomb이라고 있어요. 소주 bomb. 그러니까 bomb이 그 폭탄이잖아요. 폭탄. 우리 옛날에 뭐 그 개그맨 뭐 붐인가 있었잖아요. 그러지 boom boom shake it boom 뭐 그러잖아요. 그걸 그 미국식으로 bomb이라고 하는데 소주 bomb이 있어요. 소주, 소주 bomb이 뭐냐? 소맥, 소맥. <laughs> 그걸 소맥인데 사 불인가 오 불 받고 그걸 팔았어요. 그래갖고 맥주 요만큼 넣고 소주 반컵 넣고 해서 만들어서 그, 그 바에서 직접 팔고 그, 그랬어요. 거기 또 군인들이 많으니까 애들 와서 뭐 그냥 한 잔 먹고 스트레이트로 한 잔 먹고 가고 그래요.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사 불, 오 불이 정말 큰 돈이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솔직히 얘기하면 한국에서 천 원, 이천 원 느낌이에요. 한 오 불이. 예, 그러니까 그래서 십 불 미만은 사실 그렇게 큰 돈이 아니에요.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한 잔 먹고 하고 요런 경우도 있었다라는 건데, 아무튼 제가 이제 루지아나의 그 convenience store에 있다가 거기 교차로 보고 전화를 했다라고 했잖아요. 그래갖고 전화해가지고 이제 그 얘기부터 잠깐 해드리면, 어, 거, 그렇게 멀지 않았어요. 제가 있던 루지아나 배턴루지에서 지금 얘기한 텍사스의 샌안토니오까지. 저는 이제 차를 타고 다닐 때도 있었는데 주로 이제 저의 교통수단은 뭐 그레이하운드 <laughs> 그걸 많이 탔으니까 아마 그레이하운드로 지금 생각하면은 여덟 시간 거리쯤 될 거예요. 근데 우리가 생각하면 버스로 여덟 시간 되게 멀어 보이죠? 저는 <laughs> 미국에 있을 때 그 지금 얘기한 샌안토니오에서 라스베가스까지도 버스 타고 다니고 그랬어요. 그거 몇 시간이냐면 한 삼십 시간 돼요. 삼십 시간. <laughs> 처음엔 되게 힘들었거든요. 근데 나, 나중에는 그게 이제 이게 used가 되니까 뭐냐면 별로 안 힘들어요. 그러니까 첫 번째는 물론 이제 버스가 되게 편하진 않아요. 우등고속처럼 그런 건 아닌데, 그러니까 뭐 그 뭐 어쨌든 뭐 적응이 되는 거지. 그리고 또 그리고 좋은 점이 뭐였냐면 그 왜 이렇게 와이파이 되거든요. 와이파이 되니까 버스 안에서 미니 시리즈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동안 못 봤던 거, 뭐 물론 뭐 사극도 있고 뭐, 뭐 예를 들어 미생 같은 거 있잖아요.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. 응? 요새 재밌는 것들 이렇게 넷플릭스라든지 뭐 이런 있잖아요. 네, 디즈니에서 나온 것도 있고 그런 거 이제 볼 때 막 뭐 십사 부작, 십칠 부작 이랬잖아요. 언제 봐 그거를. <laughs> 그러면 그런 뭐 삼십 시간 뭐, 어? 사십 시간 버스 탈 때 그 양껏 보는 거예요. <laughs> 그때 그렇게 많이 봤었던 기억도 나네요. 어쨌든 그래서 이제, 어, 배턴루지에서 텍사스 샌안토니오까지 버스를 타고 갔는데 미리 전화를 했을 거 아니에요. 나 몇 시에 그 버스 도착한다 그러는데 또 터미널 도착했지? 도착했는데 그 이제 말하자면 그 포차의 사모님이죠. 사장님 사모님이 계셨으니까 사모님이 와서 날 기다리고 있었는데 전화가 온 거예요. 내리자마자 내가 뭐 카톡을 했으니까. 그래갖고 어딨냐고 그러는데 도저히 어디를 찾아도 한국 사람이 안 보이는 거예요. 그 터미널에. 그래갖고 이상하다 맞는데 그러니까 멕시칸 같이 생긴 <laughs> 멕시칸 같이 생긴 분이 오더니 아, 나 한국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그 사모님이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어, 그래요? <laughs> 얼굴이 한국 사람처럼 안 생긴 거야. 그래갖고 야, 그것도 그렇고 참 그렇다. 응? 어, 참 그렇다. <laughs> 이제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나중에 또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그분이 지금 얘기한 그 사모님이 이대 영문과를 나와가지고 미국에 온 지가 오래됐대요. 한 삼십 년 넘었대요. 근데 그, 그 동네에서 청소 사업을 해갖고 직원이 백 명이 넘어요. 그러니까 사실은 성공한 사업가지. 그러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사람을 겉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된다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. 그래서 아무튼 거기서 만나가지고 다시 식당으로 이동했죠. 했는데 원래 제가 이제 전화 저, 그러니까 전화 인터뷰를 하는 거지. 전화 인터뷰를 했을 때에 얘기를 한 거는 이제 내가 동남아에서도 뭐 가이드도 했고 그 다음에 convenience store에서도 일을 했고 하니까 나는 가서 이제 뭐 바쁘면 주방일도 도와줘야겠지만 뭐 주로 이제 서- 서버를 하고 싶다, 서빙하고 싶다 그 얘기를 했거든요. 근데 이제 뭐 하여튼 그 내용 봐서 얘기하자 뭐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알았다고. 뭐 어쨌든 나도 이제 마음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됐으니까 넘어왔으니까 그 뭐 어쨌든 뭐 내가 필요한데 포지션에서 하면 안 되겠냐라고 했는데 뭐 그 말이 진짜인지 거짓말인지 지금도 모르겠지만, 예? 딱 도착을 했어. 그 식당에 식당에 도착을 했는데 그 설거지하는 애가 그 저기 아미고예요. 멕시 멕시칸 애 멕시칸 애가 그 텍사스는 멕시칸들 많아요 또. 근데 어쨌든 멕시칸 애가 그저께 그만뒀대. 근데 그 가게가 일 년 내가 갔을 때 일 년이 안 됐어. 오픈한 지가 한 칠 개월 정도 됐는데 점차 점차 그 손님이 늘어나고 있었어요. 그 동네가 한식당이 별로 없어요. 그리고 텍사스 그 주변이라 텍사스 저기 군부대 주변이에요. 근데 그 옆에 공군부대가 굉장히 커요. 거기 미 공군부대 중에 미국에 있는 공군부대 중에 세 손가락 안에 드는 부대래. 그러니까 굉장히 큰 거지. 뭐 한 군단 사령부 정도 되는 거예요. 응? 그러니까 평택에 우리 미군 기지 있잖아요. 거기까지 그, 그 공군부대에서 다이렉트로 와요. 공군 수송기가. 그러니까 굉장히 큰 부대죠. 어쨌든 그래서 왜 그 얘기를 하냐면 한국에서 이제 근무하다가 온, 온 친구들이 <laughs> 거기서도 많이 있다 이거예요. 그러니까 한국에서 한식을 먹어봤을 거 아니야. 평택이나 뭐 용산이나 여기 와서. 그러니까 그, 그, 그 소맥이나 그 맛을, 불고기나 이 맛을 아는 거예요. 그래갖고 그거를 일부러 먹으러 왔다. 그 군인들이. 그래갖고 이제 그런 곳이기도 했다. 그래서 이제 뭐 어떤 수요가 있었다는 거지. 그래서 어느 정도 장사가 좀 됐어요. 이제 그런데 뭐 요는 뭐냐면 거기에 내가 첫날 뭐 인사하고 대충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둘째 날 딱 왔는데 어떡하지 이런 거예요. 그, 그 사모님이 오더니 그래갖고 예? 뭘, 예, 뭐 무슨 문제 있어요? 그러니까 아니 어저께 그저께 그 설거지하는 애가 그만둬가지고 설거지 할 사람이 없네 이런 거예요. 그럼 나 들으라고 한 소리잖아 그게. 그래갖고 그럼 뭐 바쁘면 해야죠 뭐. 너 누구라도 해야지. 그러니까 아 그럼 좀 부탁 좀 할게 이러더라고. 그래갖고 나는 뭐 아, 진짜 뭣도 몰랐지. <laughs> 내가 뭐 한, 그때만 해도 한식당에 일을 해봤어, 뭐 설거지를 해봤어, 뭐 주방 일을 해봤어. 진짜 진짜 뭐 가이드 하다 간 거고 뭐 한국에서는 뭐 다른 직장 생활 했고 이랬으니까 진짜 어떻게 보면 식당 생활이 그때가 제대로 된 식당 생활이 처음이다. 예, 그때가 한 연으로 오, 육 년 전 얘기가 되겠죠. 아마 지금으로 따지면. 예. 그 아무튼 그랬지. 그랬는데 어, 설거지를 하는 거야. 설거지 뭐 해야지 뭐 이제 슬슬 저녁 시간 됐어. 뭐 이제 그 뭐 저녁 여섯 시, 일곱 시 되니까 이제 접시 날라오기 시작하는 거지. 밥 먹고 나가니까 이제 아까 고깃집이라고 했잖아요. 삼겹살 뭐 이런 거 해가지고 팔고. 그래갖고 이제 접시 닦고 뭐 밥공기 닦고 그것도 한국 식당이다 보니까 반찬도 나가잖아. 반찬 그릇 닦고 뭐 이래. 그리고 제일 저기 한 게 뭐 헤비한 게 뭐냐면 불판이야. 음, 불판은 한 번에 잘 안 닦여요. 아시겠지만. 그래갖고 거기 밑에다가 통에 넣었다가 이렇게 sanitizer 같은 거 넣어서 넣어가지고 한참 뭐 불렸다가 닦고 뭐 이래요. 근데 그거는 뭐 불판은 나중에 뭐 저걸 한다고 치더라도 바쁜 시간이니까 아시겠지만 식당은 바쁜 시간이 있어요. 만약에 내가 뭐 여덟 시간 일한다면 여덟 시간 내내 그게 아니라 뭐 잘 아실 거예요. 점심시간 있고 저녁시간 있잖아. 중간에 브레이크 타임 있고. 그럼 뭐 예를 들어서 뭐 저녁시간 여섯 시부터 하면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불 나는 거야. 한마디로. 예, 그런 시간 일곱, 여덟, 아홉 한 세 시간 불 나는 거예요. 근데, 근데 이제 마찬가지로 뭐 불, 그, 그렇게 바쁜데 바쁜 와중에 만약에 뭐, 뭐 테이블이 그때로 얘기하면 몇 개나 있을까? 한 열 개나, 그렇게 큰 식당은 아니었어. 한 열 개? 많아야 뭐 한 열, 한 두세 개 있는 그런 식당이었어요. 근데 그런 게 돌아가는데 뭐 그 바쁜 거를 대비해서 뭐 그릇이나 뭐 밥공기나 어? 국그릇이나 이거를 무슨 뭐 몇백 개씩 갖다 놓지 않잖아요. 응? 보통 그 평균 잡아서 갖다 놓잖아. 그러니까 그릇 뭐 많아야 뭐 한 삼, 사십 개 되겠죠? 그리고 뭐, 뭐 모르게 하여튼 백 개까지는 안 될 거야. 그리고 뭐 접시도 그렇고 뭐 그렇잖아. 종지 같은 것도 그렇고 고기, 고기 그 양념장 담는 것도 그렇고. 그, 그렇고 적당 적당히 갖다 놓고. 근데 어쨌든 바쁠 때 그게 순환이 돼야 되잖아. 빨리 그 닦고 또 나가고 이게 돼야 되잖아. 근데 내가 처음 왔는데 그게, 그게 속도가 나와요? 그러니까 뭐 오히려 그, 그 사람들이 와서 답답하지. 자기들도 그렇고 결국에는 자기네들이 씻어서 나가고 뭐 어쩌고 하더라고. 근데 그렇고 이제 뭐 하여튼, 뭐 하여튼 그렇게 뭐 하루, 하루 이틀이야 정신 없지만 한 삼, 삼 일까지는 그렇게 했는데 사 일째 딱 되니까 와 너무 힘든 거야 이게. 진짜 뭐 나 지금도 그 생각이 난다니까. 서서 그게 어쨌든 저녁 시간에 따지면 그, 그 집은 새벽 두 시까지 포차니까. 그러니까 일곱 시, 여덟 시, 아홉 시, 열 시, 열한 시, 열두 시, 한 시 뭐 이렇게만 따져도 여섯, 일곱 시간이잖아요. 거의 중간에 한 십 분, 이십 분 빼놓고 여섯, 일곱 시간을 서서 계속 설거지하는 거예요.
어, 포차니까 계속 손님이 들어와. 열두 시, 한 시까지. 근데 특히나 뭐 금토일은 말할 것도 없지. 그러니까 장사가 슬슬 잘 되기 시작한 집이었으니까. 그리고 체계가 안 잡힌 데였어. 그 사장이 아까 얘기한 식으로 청소업체에서 성공한 사람인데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이제 그 식당을 차린 거예요. 그래서 그러한 내용이었는데, 그래서 이제 와, 한 사 일째 됐는데 와, 못 하겠는 거야 진짜. 허리가 막 끊어질 것 같은 거야. 진짜 힘들더라고. 근데 힘든 건 둘째치고 힘든 건 내 사정이지. 근데 또 어떤 뭐 주방이나 홀의 입장에서는 뭐냐면 속도가 안 나는 거야 내가. 그러니까 답답해 죽는 거지. 그러니까 그 나중에는 뭐 나이 먹은 그 서, 서버 아줌마가 있었는데 와가지고 뭐 아 이렇게 설거지가 늦, 늦, 늦으면은 홀에 어떻게 장사하냐고 그런 거야. 그러면 당신이 알아서 하라고. 나는 답답하지. 나는 한다, 한다고 했는데 속도가 안 나니까. 그리고 누가 가르쳐 주길래 뭘 하길래. 그 식당 자체가 체계가 안 잡힌 식당인데 예를 들어서 뭐 그런 이제 시절이 있었어요. 지금 생각하니까 웃지. 아유, 내가 무슨 생각까지 했냐면, 야, 어렸을 때 이제 그, 그, 그 당시에 내 생각이 한 일주일 정도 됐어. 설거지만. 거기서 얼마나 내가 그 당시에 육체적으로 힘들었냐면, 엄마 아버지가 나 어렸을 때 중고등학교 때 공부하라고 할 때 좀 할 걸. 내가 좀 뭐 좋은 대학교 나오고 이렇게 했으면은 이 고생 안 하지 않았겠냐 이 생각까지 들더라니까. 근데 나중에 딴 데 가서 그 얘기를 했더니, 야, 나는 좋은 대학교 나왔어. <laughs> 근데도 미국에서 이런 일 해. 그러더 어떤 분 그러더라고. 근데 어쨌든 그런 생각까지 들더라고 나는. 그래서 그만큼 육체적으로 진짜 힘들었어요. 그래갖고 이제 결국에는 그렇게 저렇게 이 뭐 또 시간은 어쨌든 뭐 군대에서 국방부 시계는 흘러갑니다 이런 식으로 시간은 가니까 이렇게 저렇게 또 지나는 가더라고. 근데 그렇게 이제 한 한 달이 지났어. 그래갖고 월급을 딱 받았는데 자기들이 생각한 것보다 좀 적게 준 거야. 근데 나는 뭐냐면 그 돈을 줘도 있을까 말까 한 상황이었어. 왜냐면은 야- 이미 약속이 틀렸잖아. 나는 그 설거지하러 온 사람이 아닌데 한 달을 설거지 시킨 거잖아. 그러면 뭐 막말로 더 챙겨주든지 뭐 이런 부분인데 오히려 그거보다 더 좀 대패질해서 주더라니까. 그러니까 아, 안 되겠다고 바로 얘기했어. 나는 그 돈 받고 딱 이렇게 어? 저기 확인 딱 한 다음에, 아 그러면 나는 바로 보따리 쌀게요. 그리고 내일이나 하여튼 뭐 늦어도 모레 떠날 테니까 그렇게 아세요. 딱 그래서 그리고 실제로 바로 떠났어. 왜냐면 난 미련이 없었지. 그 포지션으로 간 것도 아니고 나는 반 정도는 내가 도와준다고 생각한 거거든. 근데 거기에 월급을 더 주질 못한 망정 대패질을 하니까 누가 있습니까? 그래갖고 바로 그 그때 그때구나 그런가 보다. 그래서 그때 내가 그 뭐 저 이름 뭐냐 그 샌안토니오에서 라스베가스까지 버스 타고 왔어요. 그리고 그때가 서른두 시간인가 걸렸지. 그런 이제 그러고 하여튼 라스베가스 가서 뭐 이렇게 저렇게 다시 잡을 잡으려고 이제 그러고 있었어. 있었는데 전화가 왔더라고. 한 삼 일인가 지나 베가스로 와갖고 이, 삼 일 지났는데 전화가 왔어. 그리고 이제 주방장한테, 그 샌안토니오 텍사스 주방장한테 그래갖고 너 지금 어디야? 그랬고 아 여기 좀 베가스 왔어. 그랬고 어 그래? 그 뭐 어때? 뭐 잡은 찾았어? 그랬고 아니 뭐 아직 찾진 않았는데 이렇게 저렇게 뭐 사람들 만나고 있고 인터뷰 중이에요. 그랬고 아 그래? 그럼 그러면 혹시 몰라서 얘기하는데 내가 그 사모한테도 얘기하고 했거든. 그런데 이제 그 너가 원하면 그 와서 한번 그 서- 서버 한번 해봐 이러더라고. 그래갖고 어 그래요? 그랬죠. 나 왜냐면 처음부터 서버 얘기 내가 했으니까. 그래갖고 그래요. 그럼 제가 하루 이틀만 생각해보고 다시 전화 드릴게요. 이제 그랬지. 그랬는데 그 당시에는 내가 좀 이슬람이 있을 수 있었어, 베가스에. 근데 여러 가지 좀 조건들이 조금 안 맞았어, 한마디로. 그래서 좀 고민을 하고 있던 저거였어요. 만약에 그 전화가 안 왔었으면 베가스에 있었겠지, 내 생각에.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그래요. 결국에는 이제 다시 넘어갔어, 샌안토니오로. 근데 이제 완전히 뭐 그 다음부터는 새로운 뭐 삶이 시작이 됐죠. 그러니까 삶이라는 거는 그렇고 <laughs> 새로운 식당 생활이 시작됐지. 그러니까 서버 생활을 하니까 솔직히 솔직히 얘기해서 야, 주방에 설거지하는 건 일도 아니더라. 서버 해보니까 서버도 힘들지. 힘이 안 든 일이 어딨어. 근데 그 육체적으로 힘든 거에 비하면, 그리고 일단 수입이 더 나아요. 응. 서버 미국 생활 해보신 분들 더 잘 아시겠지만 서버는 기본 기본 그 뭐냐 뭐냐 그 레이트가 세진 않아요. 그러니까 시급 시급이 세진 않은데 어차피 팁으로 받거든요. 팁을 받아서 뭐 n분의 일 하고 이러는데 그래도 어지간한 그 주방에서 일하는 애보다는 수입이 나아요. 그리고 서버는 자기가 좀 잘만 한다든지 그건 여러 가지야. 자기가 잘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가게 그 결국엔 가게 매상하고 직결이 되는 거지. 가게 매상이 좀 오르고 하면은 조금 잘 되는 집은 주방장보다 더 벌어갈 수도 있어요. 서버는 돈만 따지면. 그러니까 두 개를 보는 거지. 첫 번째는 이제 이제 뭐 예를 들어 설거지부터 시작해서 그러니까 코스가 두 개인 거지. 군대로 얘기하면 장교냐 뭐 부사관이냐 그거야. 어떻게 보면은. 그러니까 그걸 뭐 어디에 기준을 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, 그러니까 식당 일이라는 게 그렇다는 거죠. 만약에 왼쪽이다라고 본다면 설거지부터 주방 보조부터 뭐, 뭐 주방장부터, 그 주방장도 급이 있잖아요. 그 다음에 뭐 헤드 셰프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야. 단계 단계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. 사실은 이게 정석이지, 식당으로 본다면. 근데 이제 요거는 만약에 이제 부사관이야. 부사관을 본다면 뭐 보조하다가 서버하다가 매니저 하다가 뭐 이런 이런 식이야. 근데 만약에 물론 매니저는 또 주방일을 좀 할 줄 알아야 돼. 그런 건 있는데 어쨌든 서버만으로 본다면 그 만약에 주방 보조나 주방장 같은 경우에는 기술직으로 보잖아요. 근데 서버는 그게 기술직이야? 그러니까 누가 그런 말 하더라고요. 서버는 요령이지만 주방은 기술이다 그 말 하더라고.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약간 이쪽은 장교 보직이고 이쪽은 부사관 보직이야. 어떻게 보면은. 대신에 뭐 돈만 따지면 이게 더 나을 수도 있어. 약간 그런 좀 약간 나눠지는 그런 거다라는 거죠. 근데 저는 이제 뭐 그런 쪽이 나는 뭐 내 적성에도 좀 맞는다고 생각을 했어요. 내가 뭐 한국에 있을 때도 영업 쪽도 했었고, 그 다음에 동남아에서도 가이드 일도 했었고 이러니까 뭐 주방에서 소, 속된 말로 쎄 빠지는 것보다는, 응? 내가 뭐 그 뭐 영어가 뭐 잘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뭐 그 뭐 의사소통은 되니까 이제 그런 걸 내가 또 원하기도 했어요. 그래갖고 솔직히 그래갖고 다시 그 텍사스에 가서 이제 서버를 뭐 한 이, 삼 일은 이제 어떻게 보면 저기 교육 아닌 교육을 좀 받고 했지, 매니저한테. 근데 한, 한 일주일도 아니야. 한 삼, 사 일 딱 되니까 아, 괜찮다, 할만하다 딱 생각이 들더라고. 어, 그리고 바로 삼 일 지나니까 뭐 하루 이틀인가 지나고부터는 바로 그 팁을 주더, 쉐어해주더라고. 그리고 원래 서버들도 일주일인가 열흘은 딱 보류해요. 그리고 몇 프로밖에 안 줘. 그게 있어 원래. 근데 거기는 또 바로 날 챙겨주더라고. 그러니까, 그러니까 할 맛이 좀 났지. 근데 거기가 뭐 이렇게 어쨌든 완전 메이저는 아니니까 그렇게 뭐 수입이 대단하진 않았어요. 그렇지만 텍사스 자체가 좀 이렇게 뭐라고 할까, 물가가 센 동네는 아니에요. 그러니까 크게 돈 나갈 일이 뭐 많진 않아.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거죠. 캘리, 캘리에서 뭐 한 칠천 불 버는 거랑 텍사스에서 한 사천 불 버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. 느낌으로 봐서는. 예. 왜냐면 그 물가가 자체가 다르니까. 예. 그래서 내가 볼 때 오천 불 못 받았어요. 못 벌었어. 내 지금 기억으로 의하면 한 사천 불 좀 넘게, 한 사천오백 불 벌었는데 나 혼자 먹고 사는데 전혀 지장 없었어. 그리고 뭐 집은 제공해줬거든요. 아파트를. 아파트를 제공해주고 또 식당이니까 밥은 다 얻어 먹잖아. 그러니까 일단 뭐 돈 나갈, 돈 나갈 일이 없으니까 나 혼자 뭐 한 사천 불, 사천오백 불 버니까 그게 그냥 뭐 월마트 가서 뭐 맥주 하나 사오고 나 먹고 싶은 과일이나 사다 먹고 뭐 쉬는, 쉬는 날 나가서 와인 한 잔 먹고 그게 다지 뭐. 응? 그러니까 지금 그리고 쉬는 날 우리 그, 그 동네 또 골프장이 퍼블릭 골프장 많아요. 십팔 홀 쳐도 한 삼십 불 안 해. 십팔 홀 그린피가 삼십 불 안 해. 그러니까 뭐 어쨌든 뭐 별 어려움 없었어 사실 지금 생각을 해보면. 근데 그 나중에 이제 어떤 뭐 저거가 생기는데 그 거기를 이제 떠나온 이유는 다른 이유였지. 다른 이유였는데 어쨌든 서버를 하면서 내가 이제 새로운 또 미국 생활을 또 시작을 했다, 맞이했다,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, 있지 싶습니다. 음, 그리고 이제 그 가게에 있으면서 그 매니저가 있었고, 지금 아까 얘기한 그 약간 박색이라고 하죠, 박색. <laughs> 그 사모가 있었고, 그 다음에 사장님이 있었는데 그 세 명의 관계가 참 재밌어요. 그거는 다음 편에 제가 말씀드릴게요. 하여튼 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뵙겠습니다.